오늘 아침 창문을 열자 차가운 바람만 들어왔다. 아무도 부르는 이가 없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5년, 자식들은 모두 바쁘다며 연락을 뜸하게 한다. 전화기는 하루 종일 조용하다. 거실 벽시계만 똑딱거린다. 밥상 위에는 어제 남은 김치와 식은 밥이 놓여 있었다. 숟가락을 들었다 내려놓았다. 혼자 먹는 밥은 돌처럼 목에 걸렸다. 며칠 전 이웃 김 여사가 갑자기 쓰러져 구급차에 실려갔다는 얘기를 들었다. 발견이 늦어 위독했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다. 나는 문득 두려워졌다. 나도 언젠가 집 안에서 쓰러져 아무도 모른 채 며칠을 보낼 수도 있겠구나. 그 상상이 뇌리를 파고들자 숨이 막혔다. TV를 켰지만 소음처럼만 흘러갔다. 뉴스에서 독거노인 고독사 사건을 다루고 있었다. 발견이 너무 늦어 장례조차 힘들었다는 기자의 목소리에 눈물이 차올랐다. 나는 거실에 혼자 앉아 중얼거렸다. 나도 그렇게 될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내가 내일 아침 눈을 뜨지 못하면 누가 알까? 자식들은 일주일에 한 번 겨우 전화를 한다. 이웃도 각자 바쁘다. 나는 가만히 핸드폰을 들어 응급전화 단축번호를 확인했다. 그러나 막상 위급할 때 누를 수 있을까 두려웠다. 새벽녘 인터넷을 켜고 검색을 했다. 독거노인 안전망, 노인 돌봄 서비스, 응급안전 알림. 화면에는 정부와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제도가 나열되어 있었다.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생활관리사 방문, 독거노인 응급팔찌 지원. 글자를 읽으며 눈물이 났다. 내가 몰라서 외면해서 더 고립된 건 아닐까? 나는 종이에 크게 적었다. 찾고 신청하고 연결하자. 그 종이를 냉장고에 붙였다. 혼자라는 사실은 바꿀 수 없지만 고독 속에서 길을 놓아버릴 수는 없다는 다짐이었다. 아침이 밝자마자 주민센터로 향했다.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며 벤치에 앉아 손을 비볐다. 창구 앞에 서자 목소리가 떨렸다. 혼자 사는 노인인데 안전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다고 말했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안내문을 내밀었다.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를 신청하면 집에 센서를 설치해 움직임이 일정 시간 감지되지 않으면 연락을 준다고 설명했다. 또한 생활지원사가 주기적으로 안부 전화를 하고 방문해 건강과 생활을 점검한다고 했다. 나는 종이에 적힌 단어들을 손가락으로 짚었다. 센서, 안부콜, 방문 점검. 마음속 얼음이 조금 녹았다. 신청서에 이름을 적는 순간 손이 떨렸다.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줄 곳이 생긴다는 사실이 낯설고 따뜻했다.
서명칸에 펜을 천천히 내렸다. 직원은 며칠 내로 담당자가 방문해 설치 일정을 잡을 거라고 말했다. 창구를 떠나며 긴 숨을 내쉬었다. 바깥 공기가 조금 덜 차갑게 느껴졌다. 나는 속으로 말했다. 오늘은 첫 단추를 깨었다. 혼자의 방에 바람이 드나드는 길을 만들었다. 집으로 오는 길에 작은 반찬 가게에 들렀다. 사장님이 나를 보며 반갑게 인사했다. 내가 상황을 조금 이야기하자 그는 동네 경로당에서 점심 도시락을 나눠준다고 알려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밥 한 끼의 온기가 오늘을 버티게 한다. 가게 문을 나서며 나는 다시 다짐했다. 찾고 신청하고 연결한다. 이 세 단어를 오늘도 붙든다. 사흘 뒤 생활지원사가 집에 왔다. 또렷한 목소리의 중년 여성이었다. 그는 현관에 문열림 센서를 부착하고 거실에 움직임 센서를 설치했다. 약통에 하루 복용량을 분리해 담는 상자도 건네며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하나하나 익혔다. 부엌 창가에 작은 단추 모양의 응급 버튼을 붙일 때 그는 말했다. 넘어지거나 숨이 가쁘면 누르라고 말했다. 그 말이 마음을 울렸다. 누군가를 부를 수 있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제야 알았다. 점검표를 작성하던 그는 혈압과 복용 중인 약을 물었다. 나는 병원 처방전을 꺼내 보였다. 그는 노란 형광펜으로 복용 시간을 표시해 주었다. 그리고 주간 안부 전화 시간을 정하자고 했다. 월수금 오전 9시로 정했다. 벽에 달력을 걸고 적어두었다. 벽지 위에 작은 글씨가 새겨지는 순간 내 방이 누군가와 연결되는 소리가 들렸다. 지원사가 돌아가자 집안이 조용해졌다. 그런데 그 조용함이 전과 달랐다. 외로움만 남는 침묵이 아니라 누군가 다시 들어올 수도 있는 여백 같았다. 나는 의자에 앉아 손바닥으로 응급 버튼을 살짝 눌러보았다. 삐소리가 짧게 울렸다. 그 소리가 내 심장의 박동을 맞춰주는 것 같았다. 살아있다는 느낌이 났다. 일주일이 지나자 안부 전화가 익숙해졌다. 어르신, 오늘은 잘 주무셨나요? 그 한마디에 목이 메었다. 나는 잠깐의 대화 속에서 날씨와 밥상과 허리 통증을 말했다. 전화를 끊고 거울을 보았다. 혼잣말만 하던 입술이 조금 부드러워져 있었다. 그날 오후 경로당에 처음 갔다. 문을 열자 미지근한 국물 냄새와 사람들 웃음소리가 밀려왔다. 의자에 앉아있던 어르신들이 자리를 내주었다. 나는 서툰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했다.
실내 체조가 시작되자 강사가 어깨를 풀라고 말했다. 내 굳은 어깨가 조금씩 풀렸다. 끝나고 무료 점심 도시락을 받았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찰밥과 미역국이었다. 나는 젓가락을 들며 마음속으로 감사하다고 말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다. 골목 어귀에서 이웃이 손을 흔들었다. 나는 그에게 다가가 안부를 물었다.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그 짧은 몇 문장이 내 하루를 지탱했다. 관계는 사치가 아니었다. 관계는 안전망의 첫 줄이었다. 나는 오늘 그 첫 줄을 다시 매만졌다. 새벽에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렸다. 숨이 가빠져 벽을 짚었다. 순간 공포가 몰려왔다. 손이 떨렸지만 응급 버튼을 눌렀다. 몇 초 뒤 서비스 센터에서 전화가 왔다. 상태를 묻는 목소리가 차분했다. 나는 거친 숨 사이로 증상을 말했다. 그는 구급차 연결 여부를 물었다. 나는 조금만 기다려보겠다고 했다. 그는 통화를 계속하며 호흡을 천천히 하라고 안내했다. 몇 분 지나자 맥박이 가라앉았다. 나는 의자에 앉아 깊게 숨을 쉬었다. 전화를 끊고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방 안의 공기가 되돌아왔다. 다음 날 생활지원사가 찾아왔다. 그는 어젯밤 상황을 기록하고 혈압을 쟀다. 약 복용 시간을 조금 조정하자고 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현관에 휴대용 비상열쇠 보관함을 설치했다. 구급대원이 신속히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장치였다. 금속이 딸깍 소리를 내며 잠겼다. 나는 그 소리가 마음의 문이 닫히는 소리가 아니라 필요할 때 열릴 수 있는 소리라는 걸 알았다. 밤이 되어 불을 끄자 방 안이 조용해졌다. 그러나 그 조용함도 더 이상 공포가 아니었다. 누군가에게 닿는 선이 내 방을 지나가고 있었다. 나는 눈을 감으며 말했다. 오늘은 무사하다. 내일도 연결되어 있을 것이다. 며느리에게서 문자가 왔다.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었다. 나는 손가락이 잠시 멈췄다가 지금은 괜찮다고 적었다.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를 신청했고 생활지원사가 오고 글쓰기 모임도 나간다고 보냈다. 곧 전화가 왔다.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다. 자신이 더 자주 연락했어야 하는데 미안하다고 말했다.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나도 먼저 말하지 못해 미안했다고 말했다. 우리는 오래 통화했다. 서로의 바쁨과 불안을 천천히 풀어놓았다. 통화를 끊고 창문을 열었다. 초겨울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다. 나는 전화를 한 번 더 걸었다. 아들에게 걸었다. 그의 피곤한 목소리가 들렸다. 나는 오늘 있었던 일을 짧게 말하고 괜찮다고 했다. 그는 조용히 대답했다. 다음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오겠다고 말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서 있었다.
집안 공기가 달라졌다. 누군가 올 집이 되었다. 달력에 동그라미를 그렸다. 오랜만에 기다림이 생겼다. 기다림은 삶의 구조를 만든다. 나는 동그라미 옆에 작은 글씨로 썼다. 국 끓이기, 사진 정리하기, 말 걸기. 그 작은 준비들이 나를 살렸다. 주말이 되자 손주가 현관으로 뛰어들어왔다. 작은 손이 내 허벅지를 감쌌다. 나는 허리를 굽혀 안아 올렸다. 거실 한가운데 앉아 사진 앨범을 펼쳤다. 오래된 흑백 사진에서 젊은 내가 웃고 있었다. 아들은 조용히 물컵을 놓고 내 옆에 앉았다. 며느리는 부엌에서 국을 덮였다. 김이 올라왔다. 집안 공기가 익숙한 온도로 돌아왔다. 식사를 마치고 손주와 함께 복도를 걸었다. 작은 발소리가 규칙적으로 울렸다. 나는 손주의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의 온기가 내 손등에 주름을 펴주는 것 같았다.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앉자 며느리가 말했다. 다음 달부터 매주 영상통화를 하자고 말했다. 아들이 일정표를 열어 시간을 정했다. 우리는 달력에 또 다른 동그라미를 그렸다. 동그라미는 점점 늘어갔다. 동그라미가 많을수록 외로움은 줄었다. 밤이 되어 불을 끄고 누웠다. 창밖에서 멀어지는 발소리가 들렸다. 나는 눈을 감고 낮의 사진들을 떠올렸다. 앨범 속 젊은 나와 오늘의 내가 서로를 바라보았다. 둘 다 살아 있었다. 둘 다 연결되어 있었다. 오늘 아침 생활지원사에게서 안부 전화가 왔다. 나는 목소리가 밝다고 말해 주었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주치의 연결이 필요하면 치매안심센터와 연계해 주겠다고 했다. 또한 혼자 사는 어르신을 위한 야간 안심 귀가 서비스와 겨울철 난방비 지원 신청도 도와줄 수 있다고 덧붙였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하다고 말했다. 전화를 끊고 책상 앞에 앉았다. 공책 마지막 장에 세 줄을 썼다. 첫째, 혼자를 인정하되 고립되지는 않는다. 둘째, 안전망을 알고 스스로 신청한다. 셋째, 관계를 만들고 작은 약속을 계속 이어간다. 글씨 끝에 점을 찍자 마음이 단단해졌다. 창문을 열자 맑은 바람이 들어왔다. 커튼이 조용히 흔들렸다. 나는 차를 끓이고 작은 잔에 따랐다. 한 모금 넘기며 눈을 감았다. 고독은 오늘도 내 옆에 앉아있다. 그러나 나는 두렵지 않다. 벨이 울리면 대답할 수 있고 버튼을 누르면 누군가가 온다. 내 이름을 불러줄 사람들이 있다. 나는 천천히 중얼거렸다. 오늘도 연결되어 있다. 이 연결이 나를 살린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를 살릴 것이다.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이 영상을 널리 알려주시고 홍보해 주세요. 함께 서로의 이야기와 정보를 나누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